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수입니다. 오늘은 루마니아 대통령을 지냈던 차우셰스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차우셰스쿠는 루마니아 정치인입니다. 1965년 부터 1986년 처형될 때까지 루마니아 공산당 총서기를 지낸 공산주의 루마니아의 두 번째이자 마지막 지도자였습니다. 1967년부터 1989년까지 국가원수를 지냈으며 1967년부터 국가평의회 의장을 1973부터는 초대 루마니아 대통령을 역임하였습니다. 그는 1989년 동유럽에서 일어난 반공주의 봉기 중 하나인 루마니아 혁명으로 정권이 무너졌습니다. 루마니아 왕국 남부에서 부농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차우셰스쿠는 11세 부쿠레슈티로 이주하여 구두수선공의 견습생이 되었습니다. 1932년 당시 불법 정당이었던 루마니아 공산당에 가입하여 지역 당서기를 역임하였으며 위험한 공산주의 선동가로 낙인찍혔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1936년부터 38년까지 감옥 생활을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출소 이후 그는 1939년에 섬유공장 노동자 출신 엘레나를 만났습니다. 1946년 결혼하게 됩니다. 1946년 다시 투옥된 차우셰스쿠는 1943년 틀구지구 강제 수용소를 옮겨 수감되었습니다. 출동 출신 공산주의 운동가인 게오르기 우데지와 같은 감방을 쓰게 되어 그의 신복이 되었습니다. 게오르기 우데지가 죽은 이후 그는 대통령 신분으로서 정권을 차지했으며 1945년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 루마니아가 소비에트 연방의 간섭권에 들어갈 때 그는 1944년부터 45년까지 공산청년연합 서기관을 지냈습니다. 1947년 루마니아 공산당의 권력을 차지한 데 이어서 1949년 공산주의 국가인 루마니아 인민공화국이 수립되었습니다. 차우셰스쿠는 자신의 정적들을 제거하고 권력을 잡은 게오르기 우데지의 스탈린주의 정권하에서 여러 요직을 맡았습니다. 하지만 차우셰스쿠가 자신의 정직을 제거했다는 사실은 루마니아 정부의 언론 통제로 외부 세계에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중에 루마니아 공산당에서 서열 2위에 오르게 됩니다. 1965년 3월 게오르기 우데지의 사망 이후 차우셰스쿠는 루마니아 공산당의 지도자를 승계받았습니다. 1967년에는 국가평의회 의장으로 취임하였습니다. 루마니아 사회주의 공화국의 국가원수가 됩니다. 차우셰스쿠는 집권 초기 소련의 공산권 간섭에 맞서는 독자 노선으로 서방 국가들과 대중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차우셰스쿠는 루마니아 사회주의 공화국의 바르샤바 조약기구 활동을 사실상 중단시켰습니다. 1968년은 바르샤바 조약국들의 체코슬로바키아 침공에도 참여하지 않고 공개 비판했습니다. 1968년 소련을 공개 비판한 그 이후엔 1969년 동구권 공산주의 국가로서는 처음으로 미국 대통령 닉슨을 초청하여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미국과 서유럽 여러 나라의 경제 지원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독자적인 외교 정책은 루마니아가 곧 산유국이며 소련에 의존하지 않아도 독자적으로 유화 획득이나 에너지 자원 확보의 가능성의 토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자신의 독재 체제를 구축하기 위한 것일 뿐이었습니다. 1970년 중화인민공화국과 조선민주인민공화국 즉 북한을 방문한 차우셰스쿠는 김일성의 주체 사상과 마오쩌둥의 문화 대혁명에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루마니아로 돌아온 그는 김일성을 민족의 태양으로 우상화하면서 독재 체제를 유지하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즉 북한 정치체제를 모방하였습니다. 주체 사상에 관한 서적은 루마니아로 번역되어 보급되었습니다. 또한 문화 대혁명으로 중화인민공화국 사회가 해결하던 모습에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1974년 차우셰스쿠는 자신의 직분에서 대통령을 추가하여 루마니아 사회주의 공화국의 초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습니다. 차우셰스쿠는 외교 정책으로도 중소분쟁 때 중화인민공화국과 소비에트 연방 중 어느 한편에 가담하지 않는 독자 노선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민주주의를 요구하는 민주화에는 탄압하였다고 합니다. 그는 민중들의 표현의 자유와 언론을 통제하고 반대 세력을 용납하지 않는 독재 정치를 하였습니다. 차우셰스쿠는 비밀경찰 고위 관리 이온 미하이 파체파가 서방으로 망명을 후 자신을 배신할 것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이에 배우자인 엘레나 엘레나를 비롯한 자신 일가족을 물론 자신의 처가 식구들까지 행정부 요직에 앉히는 족벌 정치를 하였습니다. 엘레나는 루마니아 공산당에서 서열 2순위였습니다. 엘레나 차우세스쿠의 와이프 엘레나의 형제들도 요직에 있었습니다. 오빠 마린은 빈 주재 루마니아 경제국장을 맡았습니다. 남동생 안드루타는 비밀경찰 총책임자를 자리를 맡았습니다. 다른 남동생 일리에는 국방부 차관을 역임하였습니다. 차우셰스쿠의 차남 니코는 니콜라 차우셰스쿠의 권력 후계자로서 간주되어 왕자로서 근무했을 뿐 아니라 자신의 며느리를 학생 친위대 책임자로 앉히는 등 일가 친척 40여 명을 루마니아 행정부와 루마니아 공산당 요직에 임명하는 족벌 정치를 하였습니다. 니콜라이 차우셰스쿠의 자신도 루마니아 사회주의 공화국 대통령, 루마니아 공산당 서기장, 국가평의회 의장, 군통수권장, 국방위원회 의장, 공산당 이념위원회 의장, 공산주의 통일 전선장, 경제사회개발 최고회장을 역임할 정도로 한손에 권력을 모두 쥐어버렸습니다. 차우셰스쿠의 정치는 심각한 공포 정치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도청을 통한 불만 세력 색출을 통한 국민들 행동과 말 모두 통제하였습니다. 당시 루마니아는 인구가 2천만 명이었습니다. 각 도시 및 마을에 300 넘개의 도청과 1000여 개의 도청센터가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차우셰스쿠 최하의 루마니아 국민들의 집안에서조차 자유롭게 말하지 못하였습니다. 심지어 어린이들의 동심을 국민감시에 악용하였습니다. 초등학교 수업 시간에 학부모가 한 이야기를 토론 수업을 빙자해서 수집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물론 그가 수집된 이야기 중에는 차우셰스쿠의 정권에 대한 불평과 불만이 담긴 내용은 상부에 보고되었습니다. 상당히 많은 감시 방법을 썼다고 합니다. 그는 세쿠리타테라고 불리는 친위 조직을 두고 있었습니다. 세쿠리타테는 차우셰스쿠의 충복인데 차우셰스쿠는 고아 출신 세쿠리타테 요원들을 어려서부터 훈련시켜 자신의 친위 조직으로 만들었습니다. 세쿠리타테 요원들은 암살 정보 수집 등의 임무를 맡고 있어서 차우셰스쿠의 독재 정권이 유지되게 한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정규군 장군들 못지않는 권력을 갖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세쿠리타테는 크게 비밀경찰과 보안군으로 구분되었습니다. 이들 중 비밀경찰은 정부 수집과 암살을 맡았습니다. 다른 국가에서는 정규군이 우세했지만 루마니아의 경우 세쿠리타테가 우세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차우셰스쿠가 정규군에 대해 거의 제대로 생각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는 루마니아 정규군은 전혀 신뢰하지 않고 차우셰스쿠의 충복들 중 자신의 지지자만 뽑아 자신에게 충성하는 비밀 경찰과 보안군을 조직하였습니다. 최근 역할을 맡던 보안군들에게는 정규군에게 주어지지 않던 최신 장비와 높은 보수가 주어졌습니다. 이러한 원인은 훗날 반정부 시위에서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시위를 진압하고자 하는 보안군과 이에 맞서는 정규군과의 대립이 드러나 내전의 위기로 번졌습니다. 민주화 이후에도 보안군의 영향력은 남아있었고 이들을 뿌리뽑고자 하는 데 엄청난 피해를 끼쳤습니다. 차우셰스쿠 정부는 바르샤바 조약의 체코슬로바키아 침공을 비난한 대가로 서구권 국가로부터 막대한 차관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들 국가는 선의 목적으로 차관을 제공한 것이 아닌 바르샤바 조약의 붕괴와 루마니아의 경제적 혼란을 위해 잠시 돈을 대준 것이었습니다. 1970년대에 에너지 위기가 발생하였습니다. 갑자기 막대한 이자를 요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루마니아는 이후 황당한 요구를 들어줄 수 없다고 없었고 산업화가 한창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빚을 갚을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이는 국제법 위반으로 제소되었습니다. 서구권 국가가 패소하고 루마니아가 승소해 지금 자금 동결을 선언해 버렸습니다. 그러나 차우셰스쿠 정부는 자존심을 내세워 루마니아 공산당 부채 동결 결정을 뒤집었습니다. 외채 상환을 하기로 결정한 루마니아 국가 부도 사태를 초래하였습니다. 1977년 차우셰스쿠 정부는 외채를 갚겠다고 공언하고 곧바로 긴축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는 경제 침체를 발생시키고 루마니아인들을 빈곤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여러 주민들이 기아에 시달렸습니다. 1980년 2월 정부가 대규모 물가 인상까지 발표해 국민들의 생활 수준이 공산주의 혁명 이전으로 떨어지면서 차우셰스쿠 정권에 대한 강한 불만이 쌓였습니다. 1986년 루마니아 정부는 국가로 부도 사태를 사실상 인양은 국제통화기금의 긴급 구호를 요청하였습니다. 루마니아의 경제는 국제통화기금이 접수하여 항구 운영권, 자원 채굴권 등 주권에 해당하는 권리조차 모조리 외부로 빠져나갔습니다. 결과적으로 국가 부도 사태는 더 심화되었습니다. 이상 루마니아 공산정권의 차우셰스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말년은 비참하게 처형된 것이 어떻게 보면 파시즘, 이탈리아 무솔리니와 같은 길을 걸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항시 부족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